주짓수 체육관에 하얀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녀가 제게 번호를 물어봤습니다. 설마? 네, 제 착각이었습니다. 그냥 친구가 하고 싶었답니다.
동네 친구가 생겨서 좋았습니다. 나뭇잎을 벌레로 착각해 깜짝 놀란 그가 귀여워 보였습니다. 운동을 하고 매일 담이 걸려 아파하는 그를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난 끝났구나.
그렇게 저희는 연인으로 시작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전민관은,
나 이예진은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저는 모든 경제권을 아내에게 위임하고 용돈을 받아 쓰겠습니다. 하지만 보너스는 제가
감사합니다.
내 보너스도 위임하겠습니다.
주짓수를 좋아하는 활동적인 남편을 위해 다치지 않는 전제하에 평생 주짓수를 보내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킨스쿠버도 보내주십시오.
용돈으로 가십시오.
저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일 년에 한 번씩 명품을 선물하겠습니다.
저 스킨스쿠버 지원하겠습니다.
귀여운 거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평생 애교를 부리고 사랑하겠습니다.
가끔 너무 과한 애교를 부려도 항상 참고 귀여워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한식, 중식, 일식, 양식을 마스터하겠습니다.
교대 근무를 하는 아내를 위해 한식, 중식, 일식, 양식이 준비된 배달의 민족을 마스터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항상 손을 잡고 산책을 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특히 지금까지 남편을 이렇게 잘 키워주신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를 예쁘고 귀엽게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께 감사드립니다. 고생시키지 않고 세상 행복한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일 신랑 전민관,
신부 이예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라오는 환경이 다른 두 사람이 가정을 이루다 보면 입장 차이가 보일 수 있지만은 예진이와 잘 상의하여 살아가다 보면 경제적 자유를 얻을 것이다. 민간아, 그리고 예진아, 결혼이란 함께 손을 잡고 함께 밥을 먹으며 함께 돈을 모으는 함께 한다는 것이다. 늘 함께가 사소하게 보여도 소중한 일이란다. 서로 오래오래 살아갈 너희들, 자세히 보니 더 이뻐 보이고 오래오래 있어서 더 소중히 여기는 부부가 되길 바란다. 서로 직장 생활하는 너희들, 퇴근하면 힘들더라도 늘 대하면서 서로 경청하여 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부부가 되거라. 또한 풍요로운 가을날 여러 지인들이 모인 가운데 서약하고 약속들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며 실천하고, 오늘부터 늘 아이와 같은 딸 예진이를 사위 전민관에게 맡겨도 마음 편히 맡겨도 될 것 같구나. 잘 부탁한다.
사람은 태어나서 삼분의 일은 자식으로, 그리고 삼분의 일은 부부로서, 나머지 삼분의 일은 부모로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제 두 사람은 두 번째 단계인 부부로 살아가는 뜻깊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며느리 예진이, 듬직한 아들 민간이, 둘에게 하고 싶은 말은 부부는 늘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생각하고 말하면 서로의 마음에 상처 주는 일은 없단다. 서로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아끼지 말고 마음껏 하길 바란다.